편의점 바깥에서도 우리의 일상에서도 항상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
네, 저는 망원동, 마이크가 좀 크네요. 망원동 468-6, 그게 이제 촬영한 주소지인데 연출한 장재원이라고 합니다. 네, 저는 이 영화를 보통 이제 어떤 이야기를 감독님 말씀하셨듯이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고 시작을 하는데, 이 영화는 특이하게 이제 저희 같이 영화하고 연극하는 프로젝트 팀이 있어요. 그래서 저랑 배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여러 많은 배우들이랑 프로젝트 작업을 하는데, 아, 이번에 뭘 할까 하다가 배우들이 많다 보니까 배우들이 가장 좀 놀 수 있는 영화 안에서 그런 포맷이 뭘까 고민하다가 그냥 롱테이크가 생각난 거예요. 왜냐면은 영화가 감독의 예술이 되는 이유에는 그 컷을 이제 편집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니까 감독이 리듬을 만드는 건데, 그걸 한번 내려놔보자. 그러면 배우들의 리듬으로 영화가 만들어질 텐데 어떤 게 만들어질지 보자 해서 이제 기획을 했던 거고, 그리고 사실은 이게 에피소드 하나를 보신 건데 이거 6편짜리 사실은 중편 영화를 만들었어요. 만들었는데 좀 러닝타임이 애매하다 보니까 좀 단편 영화제도 좀 애매하고 장편 영화는 아니고 이래서 그냥 쪼개서 그중 몇 개를 뭐 단편 영화 출품하고 이러고 있는 건데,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, 이야기는 이제 유튜브를 제가 당연히 다 그러시겠지만 즐겨보는데 그중에 뭐 딸배헌터나 악질 사냥꾼 이런 이제 공익신고하는 이제 유튜버들이 많아요. 예를 들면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 배지 안 대고 되거나 아니면 그걸 위조해서 되거나 이런 걸 이제 그 유튜버들은 찍어서 이제 그 공익 그 국민신문고 거기에 이제 넣거나 고발까지 해요, 실제로. 막 이래서 그거를 하면서 수익 창출을 하고, 저는 시청자로서 그걸 보면서 나름의 쾌감을 느낀단 말이죠. 그러니까 나름의 정의 구현을 하는 걸 보면, 그러니까 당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쾌감을 느꼈거든요. 왜냐면은 짜릿하니까. 그런 경험을 통해 아, 이런 걸 가지고 실제 벌어진 이야기를 했으면 재밌겠다 싶어서 네, 이야기를 구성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<clears throat> 배우분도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망원동에서 야구방망이 역할을 맡은 배우 박상현이라고 합니다.
네, 질문은 좀 이따 좀 더 깊게 해보기로 하고요. 이제 여기 오신 분 중에 만약에 이야기에 관심이 있어라는 이야기 만드는 거를 해보고 싶어라고 하시면 지금 두 한국 영화 지금 두 분의 감독님 영화는 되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는 영화긴 해요. 그중 이제 처음에 아이러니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보통 현대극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이러니인데 그 아이러니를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배치시킬 건가 이제가 작가나 연출하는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 두 영화 자체가 이제 그런 면에서 되게 잘 만들어진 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.
지금 이제 두 감독님한테 혹시 질문 있으시면 먼저 질문하시면서 풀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. 이야기 질문 혹시 있으신가요? 네.
저는 그 장재환 감독님 그 원테이크로 찍으셨으니까 NG가 몇 번 났는지 좀 궁금해서요. 몇 번이나 찍으셨는지.
네, 저희가 원칙을 세운 게 딱 세 번만 찍자.
배우들 입장에서.
왜냐면 이게 이제 대본이 있지만 즉흥적인 요소도 롱테이크다 보니까 생기기 때문에 세 번만 찍자 해서 실제 세 번을 찍었고, 이게 마지막, 제 기억에는 마지막 세 번째 테이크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보신 거에서 뭐 크고 작은 사고가 있죠. 차가 지나가거나 이런 거는 사실 저쪽은 너무 깊기 때문에 통제가 다 안 돼서 사실은 다 연출된 게 아니거든요. 차가 올 때 막 그 사람이 지나가세요 하는 거나 아기들이 지나갈 때 <laughs> 지나가세요 방망이를 숨기는 거나 이런 건 다 온전히 배우의 애드립이고, 또 뭐 방망이를 꺼냈을 때 차 windshield가 부서져요. 그때 그 당시 제가 몰던 차인데 그게 이제 사고로 부셔졌는데 저는 모니터를 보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이게 제 차인데도 와, 이런 일이 발생하다니 해서 그런 걸 대사에 또 애드립으로 녹이고, 또 상대방 배우는 마침 또 핸드폰이 진짜 맛이 간 거예요. 원래는 진짜 막 정말 여기 어딘데요? 망원동 468 몇인데요? 도와주세요 이런 대사가 있는데 이제 핸드폰이 진짜 맛이 가서 <laughs> 핸드폰이 빼놨어요. <laughs> 이거를 진짜 대사로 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되게 살아있는 장면이 나오지 않았나. 네. 더 했으면 아마 더 좋은 게 안 나왔을 거예요. 그렇죠?
두 번째 게 더 재밌었던 것 같긴 한데 세 번째 거 선택을 하더라고요.
막 저렇게 이제 긴 호흡으로 연기를 해야 될 경우가 배우분들이 있는데 결국 이게 이제 어찌 보면 얼만큼의 설정을 두고 되게 자유로운 부분도 풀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연기를 하셨을 때 어떤 방식 혹은 그냥 어떤 방식으로 이 연기를 할 거야라든가 혹은 그거에 대한 테크닉 아니면 저거를 했었을 때 경험 이런 것들이 있나요?
이게 약간 전 연극을 좀 많이 해서요. 연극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 관객이 지루해하거나 재밌어한다는 게 다 느껴지거든요, 무대에서. 근데 이제 이건 카메라 앞이니까 그렇게 직접적으로 소통이라는 게 없었어요. 그래서 항상 유념을 했던 게 지루하면 안 된다. 배우들끼리 그러니까 서로 믿고 가지만 우리 너무 연극처럼만 느낌을 살려고 하지 맙시다. 이러다 진짜 편집도 못 하는데 지루하면 안 됩니다. 빨리빨리 가시죠. 약간 그런 약간 타이밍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.
그럼 지금 세 번째 테이크라고 했었잖아요.
네.
그럼 세 번째 테이크에서 어떤 그런 부분에 딱 눈에 띄는 게 있어요?
사실 두 번째 테이크가 너무 템포가 좋아갖고 세 번째 테이크는 그냥 찍자고 했으니까 찍읍시다 이렇게 했던 건데 그래서 약간 모르겠어요. 두 번째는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배우가 좀 스피드 있게 갔다고 생각하고 세 번째 테이크에서 좀 이벤트가 많아서 또 제3자 입장에서는 신나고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.
특별히 세 번째 테이크의 애드립 중에 뭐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? 지금 보신 것 중에?
사실 windshield 부러졌을 때 진짜 아찔했죠. 아, 이거 내 차 아니니까 일단 우측 이렇게 약하더라고요, 생각보다. 네. 기아차였는데 windshield 좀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나 싶었고, 순간 진짜 제가 부직하는 순간 이렇게 카메라를 진짜 볼 뻔했죠. 봤으면 무의미하게 부셔졌을 건데 우직 이거 이렇게 하다가 이제 막 넘어갔던 그날 기억이 남습니다.
어,
네.
아, 네. 뭔가 감독님 얘기처럼 아마도 세 번째 테이크가 됐던 이유가 그 부서졌기 때문에 <laughs> 된 거가 아닌가 싶은 생각.
네, 또 저 골목에서 뒤에 이제 버스가 오는데 승용차는 피해갈 수 있는데 버스는 못 지나가거든요.
네.
이제 큰일 났다. 이제 버스 올 때 좀 아찔했죠. 근데 버스가 다행히도 거기 정류장이었더라고요. 그래서 멈추는 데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참 기억에 남습니다. 네.
그 마지막 방망이 던졌을 때는 어떻게 됐어요?
그거 이제 차에 안 닿게 하려고 살살 던지, 최대한 살살 던졌는데 제 입장에서는 너무 살살 던지게 티가 나갖고 영상에서 보면 좀 더 세게 던질 걸. 차는 진작에 멀리 도망가 있었고요. 네, 그랬었어요.
지금 이제 그 앞쪽에 영화 두 편, 외국 영화 두 편이랑 한국 영화 두 편을 보면 앞쪽에 있는 두 편의 영화는 사실 표현주의 영화에 가깝거든요. 그러니까 현실을 리얼리즘 쪽에 갖다 대는 게 아니라 그 일어나는 어떤 환상적인 혹은 그 우리 상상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배치해 준 거고, 두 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말 현실 어떻게 보면 어떻게 더 현실적으로 보여줄 것인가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된 영화인데, 이제 우리나라 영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리얼리즘 계열 영화가 훨씬 더 강하고, 이제 리얼리즘 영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사회적인 모순들, 현실적인 사회적인 모순들을 다루는 게 더 직접적이긴 합니다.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더 현실적으로 보이게 하려고 그 연출을 안 한 것처럼 연출을 하는 영화가 이제 롱테이크인데, 실제로는 훨씬 더 강력하게 연출력이 들어가 있는, 왜냐하면 더 현실적으로 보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는 사람한테도 이 영화가 더 현실적인 영화처럼 느껴져서 사실은 가장 좋은 건 이거잖아요. 이 영화가 실제인지 가짜인지 헷갈리고 되고 거기서 오는 감정을 온전히 받아들이는, 요즘에 뭐 그 유튜브 같은 경우에 그게 되게 많잖아요. 뭐가 현실인지 정확하게 모르는데 막 나는 가짜에 지금 내가 흥분하고 있는 건지 화내고 있는 건지 뭐 현실적으로 그 진짜에 가고 있는 건지 전혀 구분할 수 없는. 근데 지금 롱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형식적으로는 그런 형식이 가는 거고, 말하자면 마지막에 딱 한 번 인위적인 샷이 들어가는 거잖아요. 카메라 돌려서 이게 다 보여주는, 그러면서 이게 영화야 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, 이제 크게 보면 배치가 표현주의와 어떻게 보면 리얼리즘 계열로 되어 있고, 그런 형식으로 이제 그 마지막 영화 되었다면 세 번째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형식이 사실은 그 현실에 있는 아이러니를 계속 중첩시키면서 극적으로 만들어가면서 오히려 현실감을 관객들이 더 느끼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?
그 이제 사실은 제가 이 두 편의 영화를 단편 영화제 중에 제일 그 단편 영화 칸느라고 불리는 영화제가 있는데 끌레몽페랑 영화제가 있어요. 근데 항상 이제 저희 영화제하고 좀 교류를 해가지고 제가 이 두 편 영화를 추천을 했는데 한 분만 <laughs> 가셨어요. 한 분은. 근데 보통 이제 영화 자체가 그 보통 영화제들이 보면 우리나라 영화 몇 편 갔어요 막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보통은 다 쿼터가 좀 있거든요. 이제 정해져 있는 거예요. 몇 편 정도를 우리는 뽑겠어라는. 그래서 추천한 거 중에 이번에 지금 망원동만 갔었는데 혹시 가셔서 있었던 일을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.
일단 영화제가 분위기, 그 문화의 분위기가 너무너무 부러웠던 것 같아요. 이제 그 도시, 클레르몽페랑이란 도시가 이제 47년째 영화제를 하고 있는데 그 지역의 축제 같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해요. 그러니까 영화제가 유명해서 막 외지인들이 찾아온 느낌보다 그 지역 주민들, 학생들, 또 중년층, 노년층 할 것 없이 전 계층이 줄을 서서 영화를 보거든요. 제일 큰 극장이 한 1400석 되는 세종문화회관 같은 이제 오페라 극장 같은 데가 있고, 그냥 정말 일반 멀티플렉스 상영관 같은 데도 있는데 한 7, 8개 상영관에서 영화제가 동시에 진행되는데 모든 상영관의 모든 회차에 줄을 서 있어요, 사람들이. 그걸 보면서 그 줄 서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. 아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보려고 기다리고 매년 이렇게 축제처럼 영화제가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점이 좀 부럽기도 했고, 우리나라 뭐 우선 물론 전주국제영화제, 부산국제영화제 좋은 영화도 있지만 부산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스타성에 좀 의지하는 게 있고, 아무튼 그런 부분이 좀 너무 부러우면서 아, 나중에 기회 되면 지금 감독님이 열심히 일해주시고 계시듯이 어떤 영화제, 우리나라 영화제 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그런 걸 해봐도 좀 의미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런.
이제 이 부분이 그거랑 좀 관계가 있습니다. 이 영화제 같은 경우에 그 지역 주민 줄을 서고 막 이런 게 47회 뭐 이렇게 오래됐기 때문에 이 영화 자체를 주민들이랑 같이 키워온 게 있었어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 자기가 어렸을 때 와가지고 거기에서 어린이 영화를 봤었고 나이가 들면서는 중학교 때부터는 그에 맞는 영화를 보고 하면서 거기서 결혼해서 자기가 자식을 하면 그 자식이 또 영화 극장에 와서 그 영화를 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발전을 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지역 안에서 있는 어떤 문화 교류나 교육 이런 것들과 되게 밀접하게 관계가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성장을 한 영화제이긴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보면 그때 이제 그 관계자도 그런 말을 했었고요. 이렇게 지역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보냐라고 했더니 이게 한순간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끊임없이 그 지역 사회랑 교류해 가면서 마치 그들이 여기 영화제를 하는 것처럼 느끼게 했던 게 가장 컸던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계속해서 어린이 영화부터 시작해가지고 보여주고 그들이랑 얘기하고 이러면서 커갔던. 그래서 사실은 아, 그게 부러워라는 거를 만들기 위해 되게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 그런 거, 어떻게 보면 이런 작은 지금 상영회 이런 것들이 또 그런 힘이 될 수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요. 혹시 뭐 또 예.
저는 그 언박싱 남성 감독님께 얘기 드리고 싶은데요. 제가 영화를 정말 많이 보고 단편도 되게 많이 봤는데 이 영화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 마지막까지 언박싱이라는 제목이 왜 저 제목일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다 보고 나니까 뭔가 상호 뜻을 모두 관통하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사실 장면 장면으로 보자면 너무 할 수 있는 얘기가 너무 무궁무진해서 어떻게 이렇게 단편에 다 담으셨을까가 궁금하고 제목을 먼저 짓고 영화를 만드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네, 이 마이크 제가 끄질 말아야 되겠네요. 네, 네, 질문 감사합니다. 네, 사실 한 10여 년 전에 썼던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그 시나리오를 좀 많이 바꿔가지고 영화로 만들게 된 거였거든요. 처음에는 저렇게 언박싱이라는 제목도 아니었고, 근데 다만 같은 설정이라면 할머니랑 젊은 남자아이가 일자리를 두고 경쟁을 한다라는 설정은 10여 년 전에 썼던 짧은 시나리오에 있었던 내용이었어요. 근데 주인공이 남자아이였는데 이제 10년 후에 제가 이 영화를 만들게 됐을 때 그때 이제 언박싱이라고 하는 제목과 함께 뭔가 이 언박싱이라고 하는 게 요즘에 유튜브 콘텐츠로 새로운 상품들을 개봉하고 그런 걸 이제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또 소비를 불러일으키고 이런 콘텐츠잖아요. 근데 그걸 보면서 이제 저런 걸 소재로 한번 영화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10여 년 전에 써놓고서 영화화하지 못했던 시나리오랑 좀 결합이 되어가지고 그것을 이제 주인공도 바꾸고 설정이 좀 많이 바뀌게 되면서 원래는 10년 전에는 제 경험담에서 나온 거였는데 폐지, 제가 이제 대학생 때 광고 전단지 돌리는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막 중고등학생들 친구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제가 약간 팀장 같은 역할을 하면서 식당, 예전에 두꺼운 식당 광고지 이렇게 한 20, 30개 되는 업체들이 모여있는 좀 두꺼운 책자 같은 거 나눠주던 거 아마 기억하실 텐데 그런 걸 이제 동네마다 돌면서 부착하는 거 그런 걸 이제 했었는데 그때 저희 앞에서는 아, 젊은 학생들이 너무 고생이 많다고 이렇게 격려해주고 지나가셨던 동네 할머니, 할아버지, 노인분들이 저희가 지나고 나면은 저희가 거기다가 끼워놨었던 전단지를 수거에다가 폐지 수거함에다 넣어서 가져가시는 걸 보고 그 할머니 할아버지랑 몇 번 싸운 적이 있어요. 이게 싸운다는 게 뭐 이렇게 대단히 싸운 게 아니고 그거 가져가시면 안 된다고, 이게 방금 망원동에서 이렇게 실갱이 벌어졌던 것처럼 네, 그거 가져가시면 안 된다. 다시 와서 올 거다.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아, 나는 20대 젊은 남성이고 저 한 70대, 전 80대까지 되시는 저 할머니 할아버지를 살면서 나의 경쟁자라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되게 나도 좀 나도 이렇게 돈벌이 하려고 이 일을 좀 고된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저분들도 힘드신 분들이고, 근데 어쩌다가 왜 저 할머니 할아버지와 나는 이 종이 한 장을 가지고 경쟁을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됐을까, 그런 생각을 예전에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영화로 만들지는 못했는데 한 10년 후에 그 언박싱이라는 걸 좀 생각하면서 그러면 이 사람들이 같은 공간 안에서 같은 일자리를 가지고 경쟁을 하게 된다면 그건 좀 어떤 상황이 될까, 이런 걸 상상하면서 쓰게 된 시나리오였습니다.
지금 이제 그 언박싱 감독님 같은 경우에 10년 전에 쓴 시나리오 말씀하셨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저게 첫 작품이신 거잖아요.
네, 대학생 때 한 15분 정도 되는 짧은 걸 만든 적은 있었는데 어디 출품하거나 완성을 제대로 하지 못했었던 약간 습작처럼 남은 게 하나 있고요. 네. 어디에 공식적으로 좀 제출하고 사람들 앞에 보인 건 이 영화가 처음입니다.
그러면은 그 10년 사이에 있었던 어떤 영화에 대한 것들 이 어떻게 됐었고 이 영화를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, 그러니까 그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 외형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가 좀 궁금하고, 그다음에 저 영화를 만드실 때 어느 부분에 제일 큰 포인트를 뒀는지 연출가로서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하네요.
네, 일단 10년 동안의 변화라고 한다면 아까 질문해 주신 것처럼 그 안에 좀 이것저것이 많이 담기게 됐는데, 사실 오랫동안 좀 생각했었던 설정이 한 10여 년 동안 그 사이에 생각했던 것들이 또 하나씩 추가되고 추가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짧은 영화지만 그 안에 좀 많은 걸 담으려고 했었던 것 같고요.
10년 동안 영화 일을 하신 거예요? 아니면은 거기 쭉 가다가 이렇게 지금 저 영화 만들 때쯤에 영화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?
아, 네. 네, 저는 지금 이제 직업은 대학 연구소에서 영화를 연구하고 있는 영화 연구자이고요. 네, 그래서 한 10여 년 동안은 영화를 이론적으로 공부하는 일을 했습니다. 영화를 만든 적은 없지만, 네, 그러다 보니까 저도 많은 영화를 보면서 내가 영화를 나중에 만든다면은 좀 이런 이야기를 영화를 통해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그렇게 영화를 만들게 됐습니다. 좀 연출하면서 생각했던 건, 저도 이제 항상 영화는 좀 마지막 장면이 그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마지막 장면에서 주인공이 느끼는 약간 허탈함과 또 불안감과 공포감이나 이런 좀 복합적인 감정이 관객들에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 하면은 말씀하신 아이러니 같은 것들, 사실 그 마지막에 감정이 증폭되려면 그 앞에 계속 뭔가를 쌓아가고 또 끌어올렸다가 다시 추락도 시키고 이런 변곡점들이 필요한데 좀 그런 걸 제일 많이 생각하면서 연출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네.
그 경박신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러니와 어떻게 보면 변곡점들이 대단히 잘 만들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고 또 그게 이제 관객들이 봤었을 때 끊임없이 긴장감처럼 유지되어 가게 하는 힘이 아닌가 싶은데요. 이제 혹시 이 영화가 다른 영화제들에 또 가고 했었나요? 아니면 지금 뭐 많이 상영됐나요?
네. 그 또 감독님께서 계신 네, 영등포 서울 영등포 국제초단편 영화제에서 공개가 됐고 그 다음에 대전국제단편영화제에서 또 상영이 되었었습니다.
네. 근데 묘하게 그 두 영화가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를 다루고.